육십 대 이후는 인생의 내리막이 아닙니다. 오히려 진짜 나답게 사는 시간의 시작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나이도 있고 그냥 조용히 살아야지. 이 나이에 뭘 새로 시작하겠어. 하지만 저는 삼십 년 넘게 노인 건강을 연구하면서 수천 명의 환자분들을 만나며 확신했습니다. 그런 생각이야말로 몸과 마음을 동시에 늙게 만드는 첫걸음이라는 사실을요. 우리의 몸은 마음이 먼저 늙고 그 다음에 신체가 따라 늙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바꾸는 것이야말로 건강의 첫 번째 약입니다. 오늘은 육십 대 이후 마음 편히 잘 사는 다섯 가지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는 단순한 마음가짐이 아니라 실제로 수많은 환자분들이 삶이 변했다고 느꼈던 실천법입니다. 누구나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한 가지씩 해보세요. 첫 번째는 마음의 안정입니다. 노년기의 불행은 병보다 불안에서 시작됩니다. 많은 분들이 말씀하십니다. 혹시 내가 치매가 오면 어쩌나, 자식에게 짐이 되면 어쩌나. 그 걱정이 하루를 지배하고 몸의 호르몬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실제로 불안이 많을수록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다 분비되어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이 호르몬은 심장박동을 빠르게 하고 소화 기능을 떨어뜨리며 기억력에도 악영향을 줍니다. 결국 걱정이 걱정을 불러오고 몸이 불안에 반응하면서 질병이 시작되는 것이죠. 하지만 마음은 쓰는 방향에 따라 병도 만들고 약도 됩니다. 하루에 딱 오 분 감사한 일을 적어보세요. 오늘 날씨가 맑아서 좋았다. 아침에 마신 따뜻한 커피 향이 좋았다. 이웃이 나에게 웃으며 인사해줬다. 이런 소소한 감사가 우리 뇌를 바꿉니다. 감사를 느낄 때 분비되는 세로토닌과 옥시토신은 마음을 진정시키고 혈압을 안정시키며 숙면을 돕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한 칠십 대 여성 환자분은 늘 불안으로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왜 이렇게 사소한 일에도 불안할까요? 그분께 감사일기를 써보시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엔 의심이 많으셨지만 삼 주 후 다시 오셨을 때 표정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요즘은 마음이 편해요. 잠도 깊게 자요. 그분의 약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바뀐 건 마음의 방향이었습니다. 불안한 내일 대신 오늘의 따뜻함에 집중하는 것, 그것이 노년의 평화입니다. 두 번째는 건강 습관입니다. 몸은 쓰지 않으면 굳습니다. 근육도, 장도, 혈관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 삼십 분 걷는 습관은 약보다 강력한 처방입니다. 특히 아침 햇살을 받으며 걷는 햇살 산책은 비타민 D를 늘려 우울감을 줄이고 혈압을 안정시킵니다. 햇빛을 통해 생성되는 비타민 D는 뼈를 튼튼하게 할 뿐 아니라 기분을 조절하는 세로토닌 합성에도 관여합니다. 즉, 산책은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마음의 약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식사입니다. 나이가 들면 단백질 합성 능력이 떨어져 근육이 빠르게 줄어듭니다. 근육이 줄면 기초대사가 떨어지고 면역력이 약해지며 낙상 위험이 커집니다.
근감소증은 단순히 체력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치매와 당뇨 위험까지 높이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매 끼니마다 달걀, 두부, 생선, 닭가슴살 중 한 가지는 꼭 드세요. 단백질은 근육을 만들 뿐 아니라 세포 재생에도 필수적입니다. 수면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잠은 두뇌가 노폐물을 청소하는 시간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알츠하이머의 원인으로 알려진 베타아밀로이드 단백질이 축적됩니다. 그래서 깊은 잠이 곧 기억력을 지키는 열쇠입니다. 잠자기 전 조명을 낮추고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따뜻한 물로 족욕을 해보세요. 따뜻한 족욕은 말초 혈관을 열어주고 체온을 살짝 올려 숙면 호르몬 멜라토닌 분비를 돕습니다. 잠이 깊어지면 면역력도 자연스럽게 회복됩니다. 몸은 따뜻할 때 잘 움직입니다. 찬물 대신 미지근한 물을 마시고 냉장 음식보다 따뜻한 국물 음식을 선택하세요. 속이 따뜻해지면 장운동이 좋아지고 소화가 부드러워집니다. 이렇게 몸의 순환이 좋아지면 피로가 덜 쌓이고 활력이 되살아납니다. 몸의 온도는 바로 생명력입니다. 세 번째는 경제적 안정입니다. 돈이 행복의 전부는 아니지만 마음의 평화를 지켜주는 울타리입니다. 퇴직 후 수입이 줄면 불안이 커지고 그 불안은 건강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늦지 않았습니다. 지출을 줄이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며 작은 수입원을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은 손재주나 취미를 활용한 소규모 프리랜스 일도 많습니다. 그림을 그려 판매하거나 손뜨개 제품을 만들어 온라인에 올리는 분들도 있습니다. 핵심은 이를 통해 삶의 의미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무리한 투자보다 저위험 자산에 집중하고 비상금을 따로 두세요. 특히 최근엔 노인을 대상으로 한 금융사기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전화로 투자 권유나 대출 제안을 받으면 반드시 가족과 상의하세요. 경제적 불안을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혼자 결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또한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는 것도 재정관리입니다. 건강이 무너지면 의료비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기 때문입니다. 돈을 모으는 것도 중요하지만 몸을 지켜 의료비를 줄이는 것이 진짜 절약입니다. 네 번째는 사회적 관계입니다. 육십 대 이후 가장 위험한 질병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외로움입니다. 외로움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실제로 혈관을 수축시키고 면역세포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영국 연구에 따르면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은 심장병 위험이 삼십 퍼센트 이상 높다고 합니다. 사람의 뇌는 관계 속에서 자극을 받고 성장합니다. 따라서 인간관계는 단순한 사회생활이 아니라 두뇌 건강의 비타민입니다. 친구와의 전화 한 통, 이웃과의 짧은 인사, 그것이 하루의 생기를 만듭니다. 가능하다면 자원봉사나 취미 모임에 참여하세요. 새로운 관계는 뇌의 회로를 활성화시켜 치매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수록 생각이 부정적으로 흘러가기 쉽습니다. 따라서 의식적으로 사람을 만나고 함께 웃고 대화하는 시간을 만들어야 합니다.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간섭보다 존중을 기억하세요. 자녀에게 지나친 조언은 때로는 부담이 됩니다. 내가 다 겪어봤다 는 말보다 내 생각이 그렇구나 라고 들어주는 부모가 자녀에게 더 큰 힘이 됩니다. 부모가 행복한 모습으로 사는 것이 자녀에게는 최고의 효도입니다. 다섯 번째는 성장과 즐거움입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배움을 멈추는 순간 뇌는 급속히 노화됩니다. 새로운 취미를 배우거나 책을 읽고 여행을 다니세요. 하루에 한 가지라도 새로 배우면 뇌의 신경세포가 새로 연결됩니다. 그것이 바로 신경가소성이라는 개념입니다. 나이를 막론하고 뇌는 계속 변합니다. 저는 칠십 대 환자분이 유화를 배우면서 삶이 완전히 달라진 경우를 봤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림을 그리니까 하루가 짧아요. 나도 아직 쓸모가 있구나 싶어요. 이 말에는 삶의 본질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늙었다고 느끼는 순간은 몸이 아니라 쓸모없다고 스스로 판단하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즐거움은 사치가 아니라 생존의 에너지입니다. 좋은 음악을 듣고 차 한 잔을 즐기며 웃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웃음은 최고의 항산화제입니다. 실제로 웃을 때 면역세포인 엔케이세포가 활성화되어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단 십 초라도 진심으로 웃는 습관을 들이세요. 그 십 초가 혈액순환을 바꾸고 마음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몸은 웃음을 기억하고 마음은 웃음으로 젊어집니다. 결국 육십 대 이후의 삶은 싸움이 아닙니다. 지키는 것이 아니라 비우고 누리는 시기입니다. 마음을 가볍게, 몸을 따뜻하게, 관계를 부드럽게 유지하는 것. 그것이 바로 잘 사는 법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이렇게 시작해보세요. 걱정은 덜고 감사는 더하고 하루를 온기로 채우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의 노년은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인생에서 가장 젊은 때입니다. 내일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늘의 자신에게 미소를 건네보세요. 그 미소가 여러분의 삶을 다시 시작하게 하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